기혁아, 왔어?
한강가? 한강가? 아, 오늘도 근데 미세먼지가 심하네요. 음. 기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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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었어? 힘들어? 기혁아, 한강 갈까? 어? 한강 갈까? 한강 갈까? 한강 가? 한강? 기혁 여기 인사해. 인사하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 여기, 여기, 여기. 기혁아, 여기. 기혁, 여기. 위라클. 한강이다. 한강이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쉬어, 쉬어. 야. 기혁 뭐해? 기혁아. 똥 싼다. 똥 싸고. 와, 기혁아. 기혁 한강 왔다.
아이고, 이뻐라. 가지고 와. 옳지. 이걸 줘야지. 줘야지 하지. 나, 나, 나. 아니, 그걸 줘야지, 형이. 야, 그걸, 야. 그걸 주라니까? 그래야지 던져주지. 아, 이상한 고집 보소, 얘. 어, 알았어. 삑삑이 때문에 그러지? 알았어. 기혁아. 던진다. 기혁, 가져와! 가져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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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이뻐라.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야, 뺏어버리면 어떡하냐. 기혁아. 아직이에요. 속았지? 여기 있지롱. 간다, 기혁아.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옳지. 왜 멈춰? 옳지. 기혁아, 친구들, 친구들. <laughs> 기혁아, 너도 좀 친구들이랑 놀면 안 돼? 기혁아, 너도 데이트 좀 하고. 기혁아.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기혁아, 기혁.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옳지. 가져와. 가져와, 기혁아. 기혁아, 삑삑 가져와. 옳지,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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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이고, 이뻐라. 어우, 흥분했네, 기혁아. 물 그렇게 맛있어? 기혁아, 에이에스엠알인데? 자, 잠깐만. 가자, 가자.
자, 알았어, 알았어. 자, 기혁아, 앉아. 여기 엎드려. 여기 손. 손. 이쪽 손. 옳지. 기다려. 기다려. 엎드려. 여기 엎드려. 옳지. 호잇. 걸렸다. 오케이. 기혁 가자. 기혁 왜 이렇게 오줌을 싸? 위라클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기혁아, 인사해. 감사합니다.